오늘은 알타리가 완전히 좋네.
요때가 제일 좋을 때요.
아, 그러면 지금은 알타리 연한가요?
가을에 하고 이때하고. 아직은 부드럽고 안 맵고 맛있어.
응.
막 담아서 먹어도.
아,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좀 억세지면서 이제 좀 매워지지. 날씨가 더워지면 다 저거가 매운 맛을 풍겨요. 그리고 여름에 이제 초록무 나오고.
아,
근데 여름 초록무는 또 더 매웠고.
음.
근데 이거만 안 매워요.
근데
약간씩은 무랑 매운맛은 있지, 그 정도는. 근데 뭐 가을 무같이 달고 그러진 않지.
그 초록무하고 알타리하고 우리가 구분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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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초록무하고 알타리고 봤을 때 알타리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 밑이 납작한 것은 이것이 알타리요?
그렇게 하지. 예. 그 알타리 종류도 여러 가지요.
예.
이것보다 알타리고 또 초록무도 이렇게 생겼어도 여름에 나온 건 초록무라고.
아,
그래 그런 게는 뭘 몰라.
그러면 우리 거시기들은 모르겠네.
잘
어때?
그런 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전형적인 알타리는 그 몬도 뭐시 마냥 밑에는 좀 둥그스름하면서 위에는 좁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또 그렇게 종자에 따라 틀린가 봐. 그게 그런 것도 그런 거 심으면 그렇게 되고 이런 거 심으면 이렇게 되고 그런가 봐요.
아,
이게 섞여서 막 나와.
음, 음.
그런 거 나올 때 있고 이런 거 나올 때 있고 막 그래.
알타리는 봄에 나오고 초록무는 여름에 나온 것은?
예. 여름에 나온 거 초록무. 근데 이보다 조금 틀리다 한데도 뭐 거의 비슷하고 막 그렇지 보면.
아따, 이파리도 오늘은 좋네.
요즘은 이제 새 봄이라 이파리 더 좋을 때요. 지금.
하우스예요, 노지예요?
이건 하우스고 노지 거는 이파리가 짧으면서 안 좋아.
예, 예.
그리고 노지 거는 보면 이파리가 좀 억세.
그러면 맛은,
맛은 더 부드러운 거 좋지 뭐. 이거 맛있어 이거 타면.
음,
네, 요즘은 보면 거의 하우스 재배하니까 잎사귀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파리 먹으려고 먹은 사람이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파리 좋아야지. 노지 것은 아직은 보면은 이파리가 짜잔해갖고 막 벌레 막 그것도 이상 생겼어. 짧아갖고.
근데 완전히 좋구만, 내가 봐도.
완전히 좋아요. 이파리도 부드럽고 맛있대. 담으면. 막 담아서 먹어도.
또 홀리지 말어.
<laughs> 뭘 홀기는.
<laughs> 아예 안 맵다 해갖고 나 그때게 가시
가시는 알싸 맛으로 먹지 뭐. 가시고 매웠고 안 매웠고 달다. 이거 3.3kg 두 단이요. 근데 이것도 키로수가 정확 안 해. 무가 적게 나면 또 키로수가 적게 나가고 무가 좀 크면 더 나가고.
이제 다 다듬었는가요?
예, 이렇게 수세미로 깨끗이 씻어주면 돼요.
그냥 껍질 깎아버리면.
껍질 깎으면 또 껍질에 영양분이 있는데 껍질 깎으면 안 돼요. 또 나중에 잘못하면 물러질 수도 있어요. 얼어지고 먹으면 껍질 깎어.
아, 껍질 벗겨버리면은 그 움푹 패인디 그런 거는 다 칼로 도려내네.
예. 지저분하면 칼로 다 해줘야 돼 이렇게.
그 황토 흙 다 벗겼네요.
예. 이렇게 이제 씻어줘야 돼.
관계 이제 말끔하네.
이제 깨끗해졌잖아.
예.
이제 시인사가 되었어.
지금은 이렇게 이제 다 좋잖아요.
예. 예.
끝물이라고 할까?
지금은 이렇게 좋으니까 이제 껍질도 안 벗기고 이제 아무렇게 담아도 맛있어요. 근데 이제 좀 있으면은 좀 억세져, 껍질도. 그러면 그때 되면은 잎사귀도 더 억세지고 조금 많이 담아놓고 있으면 안 돼. 그러면 그때는 이제 절여가지고 잎사귀도 좀 주물러 줘야 되고, 그렇게 이럴 때 담아놔야 돼.
예. 예.
이럴 때.
아, 지금.
예, 이렇게 맛있고 이럴 때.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에는 이제 그때도 하는데 지금이 좋아요.
예. 지금이.
예, 그러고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초록무 나오고 하니까 그때 초록무도 무는 맛있어요. 근데 좀 매운 게 그래야 돼. 근데 매운 것을 익혀먹어도 안 매워요.
아, 지금 담아놓으면 또 오래되면은 쉬워졌죠.
김치냉장고 여놓으면은 그렇게 빨리, 거의 이거는 뭐 거의 익혀서 먹잖아요. 이게 이거 절여가지고 이거는 한 번만 씻으니까 깨끗이 씻어갖고 절여야 돼요.
예.
이제 절여줄 거예요. 이거를 이 통째로 절이면은 절여지도 않고 안 절여지면은 이게 맛이 덜해요.
예. 맛이 덜해?
예, 그러고 물러질 수도 있고 완전히 적어갖고 가는 거 그런 거는 어린 거는 그냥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해야만이 그 소금 간이 들어가기도 하고 또 양념도 고루 묻어서 맛있어요. 쪼개서 담아야. 이제 큰 거는 4등분 하고 이렇게 보통 이런 거는 2등분 하면 돼요.
하나씩 비워 먹으면 맛있겠다.
맛있어요. 아삭아삭하니.
이렇게
이렇게 가지런히 놔야지. 왜 그러냐면 슈가물 있잖아요.
예, 예.
그걸 해가지고 이 무 쪽에다 부어주고 무는 무끼리 이파리는 이파리끼리 이렇게 놓지. 오늘은 이게 두 단밖에 안 되니까 이거 한 줄로만 했어요.
예.
이제 네 단 되고 할 때는 한 번 중간에 뿌리고 또 하는데 이게 한 번만 위에다 소금 뿌려주면 돼요. 무에도 뿌리 다 뿌려야죠.
그렇게 소금 많이 안 들어가네?
이거는 쪼갰기 때문에 간이 빨리 들어요.
그 손에 들고 있는 건 무엇이에요?
이거 슈가요. 뉴슈가.
뉴스가 왜 치는 거예요?
이거를 쳐주면은 간도 훨씬 빨리 들고, 예, 무에 약간의 그 씁쓸한 맛이나 매운맛 그런 것을 다 빼줘요.
예. 아, 그래서 저거 무 절이면은 필히 뉴스가를 넣어준다.
예. 근데 이제 무가 매울 때는 이걸 많이 넣고 무가 맵지 않을 때는 조금만 넣고 그러면 돼요.
예.
예, 그건 양 조절하면.
조금만 넣고. 그러면 얼마나 넣을 거예요? 지금 몇 그램짜리?
지금 이게 60g짜리인데
예. 4분의 1?
4분의 2. 물은 두 바가지 4리터. 이파리도 붓고 다 부어요. 이렇게 놔야지. 섞어서 놓으면 이파리가 막 그 뒤집고 할 때 이게 끊어지고 못 써. 이파리 이렇게 해야지. 뒤죽박죽 해놓으면은 뒤집고 뭐하고 할 때 이게 조금 되니까 이렇게 하지, 많이 싸졌잖아. 이렇게 가득이 할 때 무 쪽으로 그 물을 더 많이 부어줘야 돼. 그러고 그냥 물을 가운데로 부어주고, 근데 이거는 조금 되니까 양이 적으니까 그냥 한꺼번에 해본 거예요.
이것도 소금 양도 빨리 절여가지고 빨리 담으려면 소금 양을 조금 더 하고, 좀 이제 시간 더 갖고 하려면 소금 비싼 게 조금만 해도 되고. 500g 들어갔어요. 500g.
500g 들어갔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소금은 조금 더 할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물은 지금 얼마나 된 거예요?
두 바가지 4리터.
4리터.
예. 이렇게 잠겨질 정도, 약간 잠겨질라 할 정도로 하면 돼요. 이거 무 한 도막 200g이에요.
200g.
그리고 양파 이거 중간 하나, 사과 하나, 생강 2개, 풀국 반 컵, 새우는 8호, 마늘 한 줌.
무김치에도 무가 들어가네요.
이 갈아서 들어가면 훨씬 더 시원하고 좋아요.
예.
많을 것 같은 게 한쪽 남겨야 돼.
그럼 다 줘보시오.
무김치는 양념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
예.
다른 거에 비해서.
리포트 하니까 사과 맛도 보네.
요새 진짜 막 산 거라서 팍팍하게 맛있어.
사과가 엄청 다네.
냉장고에서 막 나오는 거 갖고 와놓게. 갈아줘야 돼요. 육수에.
육수?
예.
그 육수는 왜 넣는 거야?
맛있으라고 넣지요.
맛있으라고.
예, 그러고 이제 이것도 갈라면 물기가 있어야 되잖아.
그럼 육수는 뭘로 만든 거?
마른 표고하고 디포리 멸치. 다른 거는 다 생으로 가니까 안 넣어요, 저는.
예.
멸치 액젓을 넣어줄 거예요. 지금 반컵 넣었어요. 매실청.
여기는 진젓은 안 들어간가요?
진젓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그래요.
아, 알타리 김치에는.
예. 3스푼 넣었어요. 매실청 3스푼. 이거를 간을, 간이 됐어요.
우리 열무김치 담을 때는 마른 고추 그래 해갖고 갈아갖고 그 했잖아요.
예. 네.
그렇고는 안 된가요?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할 경우는 이제 마른 고추가 있고 좀 시간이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해도 고춧가루 좀 섞어야 돼.
예.
그거 하면 또 이렇게 뭐가 깨박 벗어볼 수 있겠네.
<laughs> 깨묻어버려.
왜 그렇게 하려면 번거롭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해갖고 해도 맛이 제대로 나요. 쉽게 담아야지. 그러다 해서 맛이 이제 차이가 많이 나냐면 그것이 아니니까.
쉽게. 이제 얼마나 됐나요, 시간?
이게 40분 됐어요, 절여놓은 지.
아, 40분.
예, 예, 간이 많이 들었잖아요.
예, 이제 많이 거시기 줄어들었군.
예, 근데 이 무가 물에가 딱 잠겨야 돼. 그래야 간도 들어가고 매운맛도 빠지고 쓴맛도 빠지고.
이파리는 딱 절여진 것 같이 되어버렸네.
예, 절여졌어. 이제 근데 무에서 뭐가 빠져야 돼. 특히 이 알타리 이런 거 절일 때는 물에가 이렇게 처음에는 안 해도 잠겨줘야지. 안 잠겨주고 있으면은 그런 게 안 빠지니까 맛이 없어.
그럼 물 조절을 잘해야 쓰겠네.
해야 돼. 예, 이렇게 들어가야 돼.
간물 조절을.
무에 간이 안 절여갖고 담으면 맛없어. 짜게는 안 하지만 이게 삼삼한 간이 돼야 해.
지금 이거 이제 다 이제 그 건질 때 됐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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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잖아요.
절임 다 됐나요?
이렇게 되면 다 간에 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얼마나 되었을까?
1시간 반. 예, 양이 적은 게 금방 가더라고. 요즘 날씨가 따뜻하고. 이 온도에 따라서도 틀리고 소금 양에 따라 틀리고 재료 양에 따라 틀리고.
그러면은 알타리 양에 따라서 틀리고.
그게 이거를 딱 정답이 없단게요. 그게 내가 맨날 김치는 정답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양이 많으면 시간이 더 잡아줘야 되고, 소금을 조금하면 시간이 더 잡아야 되고, 날씨가 추우면 더 잡아야 되고, 날씨가 더우면 더 잡아.
음. 그러면은 이제 이것이 간이 들었는가 안 들었는가는, 예, 들었는지.
예. 보면 눈으로 봐도 알잖아요. 이거 나 죽어서 하고 있어, 이파리가. 아까는 살아갖고 막 밭으로 갈라 하더니 막 했을 때는 펄펄 해갖고 있다가 이제 다 죽었다고요.
<laughs> 예. 음.
나 죽어서 하고 있어.
몰라?
이제 이게 요즘 거는 부드러워.
뭐, 예.
그러니까 이렇게 억셀 때는 주물른디 이제 안 주물러도 돼요.
안 문질러? 음.
이렇게 부드러운 거는 주물를 필요가 없어.
이거, 아, 아, 만져만 준다?
이게 예, 절여졌어도 이게 억셀 때 있어요. 조금 더 있으면.
아, 아, 음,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막 주물러줘. 그래야 부드러워져. 이게 그 상태에 따라 다 틀려요. 이걸 막 빡빡 주물르면 안 되지 또. 죽대하고 이제 이렇게 부드러운 거는. 이거는 무를 잘 먹으면 잘라서 간을 봐야 돼.
음,
우리들은 시간하고 이 상태만 보면 다 알거든요.
예,
근데 이제 한 번씩 담고 초보자들은 모르잖아요. 그럼 무를 이렇게 잘라요. 그리고 이거 씻어요. 이렇게 삼삼해야 돼. 겉에만 뭐하지 속은 삼삼하잖아요. 이게 딱 간이 맞은 거예요.
음, 음. 이것이, 그것은,
예, 매운맛도 없고 겉은 약간 간간하면서 속은 삼삼하고 아삭아삭하고 그러잖아요.
맞아. 참삼아. 어, 예, 예.
그럼 이게 딱 절임 잘 된 거예요. 이 맛이 나와야 돼요.
아, 이 맛이 나와야 된다.
예. 이제 이렇게 하고 무를 먹어봤을 때 짜불면 안 돼. 이게 중간중간에 무를 좀 잘라서 맛을 봐야 돼요.
음.
맵지도 않고 맛있죠?
이제 오래 씹은 게 약간, 이제, 약간 매운맛이 있으려고 하네.
약간은 그거는 기본적인 거지. 있지. 근데 그거는 하룻밤 잡으면 없어져요.
아, 하룻밤 자면은.
예, 이 정도는.
그러면은 그 국물만 나 조금만 맛보고.
먹으려면 한 컵이나 잡수셔. 뭐 이 국물을 좀 넣다 그랬어. 이거 소금물이 짭짤하지. 아, 묘한 성격이요.
아니, 이제 소금이 거시기 쳤잖아요.
달다 안 해. 그 단맛 진짜 0.000%도 없어. 그거 조금 자꾸 이 물 많은 데다 그거 조금 더 넣으면 뭔 단맛이라고 또.
단맛 안 나, 안 나, 단맛도 안 나고.
안 난다니까 내 말을 안 믿었고.
단맛도 안 나고.
여기서 단맛이 나보면 되겠어. 안 나지.
근데 소금을 쳤다 해도 이렇게 간간하냐면, 간간한 맛도 안 하고 뭐.
그러도 안 해요. 그래도 이 무, 그렇게 무에 있는 그것을 빼주고 약간의 간만 여가 약간 들었지.
음,
이게 짜불면 안 돼요.
음.
그러면 이거 써요.
아니, 사람들이 소금을 저렇게 많이 넣으면은 짤 것인데 왜 간이 맞다가 한가 이제 그런 사람도 있는데, 물을 이렇게 쳤기 때문에 그것이 희석이 돼갖고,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러죠. 물을 넣어가지고 희석이 돼갖고 그러고 그 물을 넣어서 해야 이게 그 쓴맛이나 저 매운맛이 다 빠진다니까요.
음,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일부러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소금을 많이 않게 써내 하는데 하나도 안 써요.
안 쓰고 안 짜고.
안 쓰고 맛있어요. 안 짜고 안 쓰고. 이 무가 너무 안 절여지면 김치에 깊은 맛이 없어요.
맞아, 맞아.
그리고 나중에 물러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알타리 다 막 물러서 버렸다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사람도 많이 댓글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절이고 하면은 나중에 간이 너무 안 들어서 이거 물러줘요. 이거는 짜지 않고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 한 번만 씻어주면 돼요.
예. 한 번만. 무가 맛있게 생겼다.
예, 이거 진짜 요즘 제철에 맛있어요. 제일 맛있을 때. 제가 생각할 때는 가을, 막 그때 가을에 김장철 그때 하고 지금 제일 맛있대요.
예.
이거는 물을 국물 해서 부어줘야 되는 거라 물 안 빼도 돼요. 마른 고춧가루 있잖아요.
예.
이걸 반 컵 정도로 코팅을 해줘요.
간디.
이건 국물을 해갖고 분다 있잖아요.
예.
코팅을 안 하고 집에서는 그렇게 해서 드실 수 있어요.
예.
근데 코팅을 안 하고 이거를 국물 해갖고 부으면 무가 다 씻겨 내려갖고 하얘져. 양념이 안 달라붙어 있어.
다 깨부숴 버려.
깨부숴. 그러니까 이 코팅을 해갖고 하면은 일단 이 무에가 이 고춧가루 물이 들잖아요. 그렇게 색깔이 고와.
아.
그러려고 이거 코팅을 해요. 색깔이 고우면은 더 먹음직스럽고 좋잖아요.
그러죠.
어째 여기는 오면은 알타리가 이렇게 색깔이 고운 고춧가루가 고운지 우리는 다 먹으면 흑하게 다 깨부숴 본다고. 그래.
<laughs> 그냥 이거 기술인데, 이거 양념 안 발랐는데 뭐 또 딱 거시기 색깔 나버렸네.
그러니까 예. 예, 색깔을 이제 많이 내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해갖고 조금 놔뒀다가 양념 바르면 돼요. 이 코팅 되는 시간을, 예, 물 들을 시간. 이런데 장갑 같은 데 이런 데도 물 들잖아요. 뭐 하면 그렇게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지금 이거는 김치를 담은 상태가 아니라 코팅한 상태죠.
예, 코팅은 예, 예, 예.
이 고춧가루로. 예,
이따가 이제 양념 갈아 놓은 거 그거 고춧가루 또 버물러야죠. 그게 모르는 사람들은 김치집들은 뭐 그 물감 넘게 고운 같다야 막 그런데 <laughs> 모르니까 그래. 이렇게 비법을 쓴대. 어디다 이 음식에다 그런 걸 넣고 써. 이제 이거는 바로 해갖고 바로 해도 되고, 이제 시간이 뭐 하면 한 10분 놔뒀다 해도 되고 그래. 그 양념 아까 갈아 놓은 거 있잖아요.
예.
이렇게 고와졌어요. 숙성이 돼서. 맨 처음에는 이 색깔이 안 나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놔두면 고와져요. 필히 숙성 시간을 거쳐야. 그리고 이게 깔깔하지도 않고 맛있어요, 훨씬.
페나 이거 발라버리면 그 김치에서 숙성 안 되나요?
그렇게 되는 거하고, 이거 지금까지 양념 여러 가지 섞어서 가서 거의 다 합해져 갖고 그거 한 거하고 더 틀려요 또.
틀려.
예. 그 색깔 자체가 덜 곱지. 근데 이거를 버물러 줄 거예요.
아따, 보기만 봐도 맛있게 보이네. 비주얼 끝내주네.
맛있어요. 예. 내가 이제 간을 하나 볼 거예요. 이거 하나 딱 끊었어요, 내가.
예.
맛보려고. 이거 한번 잡숴볼래?
아, 또 헐기네. <laughs>
<laughs> 예?
응?
잡숴봐. 잘라줄까? 너무 큰 게.
나 생지 안 좋아한다 해도 자꾸
아, 직업이 그렇게 먹어야 생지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먹어야지. 요리사가 먹으라면 먹어야지. 뭐 좋아하네 안 좋아하네 이유를 다 해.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생지 안 좋아하는데 일단 맛을 보고 평을 하겠습니다.
아따 아싸가사가사.
아따, 그냥 나 생지 진짜 안 좋아하는데 아까 양념 안 발랐을 때도 맛을 봤거든. 양념 발라놓은 게 또 맛이 또 틀리네.
맛있지.
완전 맛있네.
더 맛있죠. 이거 밥도둑이야.
이거 시금시금하게 익으면 진짜 맛있겠네.
진짜 맛있어. 예.
아따, 맛있네.
짜도 싱겁지도 않고 딱 맛있지라.
진짜 맛있네.
이거 생때도 이러고 맛있는데 이거 얼마나 맛있겠어.
손가락까지 다 빨아먹어.
<laughs> 그러니까 이럴 때 담아갖고 먹어야 제일 맛있어.
<laughs>
제철에.
그 알타리 무가 완전 아삭아삭해갖고.
아삭아삭해. 원래 무도 아삭거리지만 절임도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아삭아삭해 맛있어요. 안에가 심심하다게 벗어요. 맛이 없지. 안 가나.
맛있네 진짜.
예, 이렇게 해야 맛있어. 극간이 돼야 맛있어. 맛있게 완성됐습니다. 통에다 이제 이렇게 담아줘요.
이거는 국물 만드나요?
예. 알타리는 국물이 없으면 안 돼. 바짝 말라갖고 있으면은 맛이 없고 숙성도 좋게 안 되고.
그건 뭐예요?
육수요. 그건 이제 어차피 양념 갈 때 육수 있잖아요.
육수? 예.
그거 좀 남겨놨다 하면 돼요.
더보기란에 거기에 클릭하면은 육수 만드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여기다가 양념을 더 넣어줘야 돼. 양념이 적게 된 거를 육수를 해갖고 부어버리면 다 쉽게 내려가 버려.
예. 국물에다 간도 하나요?
간해야죠, 당연히. 그건 너무 싱겁게 해갖고 이 물, 육수만 갖다 부어놓으면 다 싱거워져 버려갖고 맛이 없지. 이게 육수도 간을 맞춰야 돼.
그러면 간은 뭘로 맞춰?
멸치액젓.
소금으로는?
소금을 해도 되고. 몇 컵을 넣어라, 몇 수저를 넣어라 한 게 아니라 너무 짜면 안 되고 삼삼한 간. 이렇게 먹어봐갖고 삼삼한 됐어요. 2스푼 정도 들어갔어요.
2스푼 들어갔어요?
예. 여기다가 이제 한쪽에다 부어줘요. 쉽게 내려간 게 한쪽에다가. 익으면서 물 들으면 상관은 없는데 지금은 그 생김치 좋아하고 할 사람들은 백개 쉽게 내려가면 맛이 없어. 양념이 붙어 있어야 맛이. 보관은 가족이 다 익은 걸 좋아하면은 밖에서 하루 있다가 넣고, 요즘 날씨는 지금 4월달인데 하루 있으면 돼.
예. 예.
딱 맛있어요. 그리고 가족도 센 것 좋아하는 사람, 익은 것 좋아하는 사람, 그러면 반을 덜어요. 반은 센 거로 넣어놓고 반은 익혀서 넣고 그렇게 하면 돼요.
알타리 김치를 담아 봤는데 지금 알타리 김치는 진짜 맛있네요.
네. 맛있어요.
박일만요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직접 따라하시면 가정의 건강이 솔솔 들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두 배로 들어갑니다.
예, 여러분들 요즘 제철에 봄에 알타리 담아가지고 좋아하신 분들이 여름에 드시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때 진짜 맛있을 때 담아가지고 놓치지 말고 담아서 드시고 가족 건강 지키세요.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또 봬요.
예.